플라멜은 다른 이미지 생성 서비스들과는 다르게 복잡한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이 필요 없고 굉장히 쉽게 사용을 할 수 있는 이미지 생성 툴이고요. 레퍼런스를 기반으로 만들기 때문에 스타일을 유지하면서 이미지를 쉽게 만드실 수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AI로 새로운 비주얼 크리에이티브를 정의하는 팀 스모어톡 대표 황현지입니다. 저희는 레퍼런스 기반의 생성 AI를 가지고 이미지를 만드는 AI 비주얼 크리에이티브 툴 플라멜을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 다양한 이미지 생성 AI 서비스들이 화가 이름을 따고 있습니다. 뭐 달리라거나 칼로라거나 이런 다양한 화가 이름을 따고 있는데, 저희는 비단 화가 모델만이 아니라 다양한 AI 모델들, 또 비단 이미지 생성 모델만이 아니라 언어 모델, multimodal 모델들을 다 접목을 시키고 이거를 사람의 영감을 넣어서 새로운 골드 이미지로 만들어준다라는 그런 컨셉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플라멜은 가장 좋은 점이 다양한 것을 넣어서 가장 쉽게 이미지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특징을 좀 말씀을 드리자면 아까 학습이 필요 없는이라고 이야기를 드렸는데요. 이 학습이 필요 없다라는 의미는 사용자가 툴을 학습을 할 필요도 없고 AI 모델을 별도로 자기가 원하는 입맛에 맞게 복잡한 튜닝 과정을 거칠 필요가 없다라는 것도 함께 의미를 합니다. 그래서 툴을 학습을 할 필요가 없다라는 의미는 지금 다양한 이미지 생성 툴들을 사용을 하실 때 굉장히 높은 허들 때문에 많이들 포기를 하시게 됩니다. 그 가장 첫 번째는 프롬프트를 굉장히 복잡하게 사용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 프롬프트 튜닝 책들도 막 많이 나오고 영상들도 많이 나오게 되는데 그거를 뭐 모든 사람이 다 그런 걸 공부하고 학습을 할 수는 없다고 저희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의 자체적인 10만 건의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자체 프롬프트 튜닝 엔진을 통해서 사용자는 그냥 원하는 이미지를 검색하듯이 입력만 한다면 그게 가장 최적의 의도를 하는 또 높은 퀄리티의 이미지로 만들어지는 과정을 저희가 대신 해드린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따로 툴을 학습을 하지 않으셔도 굉장히 쉽게 사용을 하실 수 있는 툴이고요. 또 두 번째로는 AI 모델을 따로 학습을 하지 않아도 되는 그런 툴입니다. 그래서 주로 AI 모델을 새로 학습을 하는 이유는 어떤 스타일을 유지하고 싶어서 보통 학습을 많이 하시게 됩니다. 근데 이런 학습을 하는 과정에서는 좀 비효율적으로 많은 리소스가 들게 되고 또 서버 비용이 많이 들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유지하기에는 좀 어려운 그런 상황입니다. 또 학습시키는 것 자체도 기술적으로 어렵기도 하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최대한 AI 모델을 별도로 학습을 시키지 않고 한 장의 이미지만 넣으면 그 스타일 값을 추출한 뒤에 이 스타일을 유지하면서 이미지를 만드는 과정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 오픈 베타 서비스, 이제 2월 초에 오픈을 하는 오픈 베타 서비스는 한 장의 이미지를 넣으면 그 분위기, 어떤 팀이라고 하죠. 그런 테마를 유지를 해주는 이미지를 자동으로 생성을 지금은 하실 수 있고요. 이 뒤에 좀 업데이트될 기능으로는 뭐 캐릭터라든지 사람이라든지 어떤 오브젝트 또는 뭐 상품이라거나 특정 오브젝트가 있으면 그 오브젝트를 유지하면서 새로운 이미지를 만들어내는 기능들이 그 이후에 추가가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과정은 새로운 학습을 하는 것이 아니라 저희의 별도의 좀 multimodal 엔진을 가지고 스타일 값만 추출을 하고 어떤 오브젝트의 특징을만을 추출을 하는 그런 기술을 기반으로 이미지를 만들어내게 됩니다. 그래서 사용자가 툴도 학습을 하지 않아도 되고 복잡한 비용이나 또 이제 시간이 들어가는 AI 모델을 학습을 하지 않아도 원하는 스타일의 이미지를 지속적으로 만들 수 있는 그런 툴입니다. 그래서 저희 작년에 closed beta test를 6월, 9월, 11월 해서 세 번 closed beta test를 진행을 했고요. 거기서 나온 니즈를 기반으로 12월, 1월에 완전히 새롭게 좀 UX를 구상을 해서 지금 새로운 툴로서 오픈 베타를 또 pre-open을 현재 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한 2월 초에서 중순쯤에 아예 이제 대중 상대로 오픈을 할 예정이고요. 현재 저희가 POC를 하고 있는 다양한 광고회사, 게임회사 등의 또 디자인 에이전시 이런 다양한 회사들에서 처음에 바로 서비스를 바로 쓰실 예정이고 그 외에 많은 개인 이용자분들도 쉽게 사용을 하실 수 있게 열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저희 툴에서 현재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은 사용자의 의도를 어떻게 받은 다음에 어떤 원하는 결과물로 만들어줄까라는 이런 심플한 과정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영감을 받을까라는 부분이 지금은 텍스트와 레퍼런스 이미지 하나만 받고 있지만 뭐 어떤 웹사이트를 올린다거나 뭐 영상을 올린다거나 기사를 올린다거나 이제 많은 것에서 사람들은 영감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어떤 소스를 넣더라도 그 영감을 가지고 사용자의 의도를 가장 최적으로 분석을 한 뒤에 또 원하는 컨텐츠로 만들어내는 그런 툴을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미지와 텍스트를 넣으면 이미지가 나오는 구조이지만 향후에는 영상이든 글이든 어떤 뭐 이미지, 현재와 같은 이미지든 뭐 캐릭터든 다양한 것을 넣으면 거기서 이제 최적의 컨텐츠로서 이미지 또는 영상으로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서비스로서 발전을 시키려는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